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에 최신 업데이트 된 뉴스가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찍어보세요.
한혜진, 반박불가, CG급 각선미 대박 시니어 모델 오디션 오래 살고 볼일 엠씨 발탁. 모델 한혜진이 우월한 각선미를 과시했다. 한혜진은 오일 인스타그램에 영상을 게재했다. 촬영 현장으로 보인다. 체크무늬 이 의상을 입고 있는 한혜진으로 쇼트팬츠에 하이힐을 매치해 팔등신 각선미를 뽐낸 한혜진이다. 한혜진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포즈도 감탄을 부른다. 한 네티즌이 혜진이 언니, 그래서 저런 옷은 어디 갈 때 입어요? 마트, 슈퍼 라고 댓글로 묻자 한혜진은 땡 돈 받으러 갈 때 라고 재치있는 답글을 남겼다. 이미지 원본 보기 앞서 한혜진은 흰색 미니 드레스 차림으로 찍은 촬영 현장 사진도 공개했다. 해당 사진에선 다리를 꼰 채 우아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한혜진으로 고혹적인 분위기가 시선을 강타했다. 한편 한혜진이 엠비엔 시니어 모델 오디션 프로그램 오래 살고 볼일 메인 엠씨로 발탁됐다. 오일 Pitta뉴스 취재 결과 한혜진은 오는 시월 방송을 목표로 제작 준비 중인 시니어 모델 오디션 프로그램 오래 살고 볼일 연출 박선혜 엠씨를 맡게 됐다. 오래 살고 볼일 엠씨를 맡게 된 한혜진은 그간 여러 예능 프로그램 엠씨를 맡은 바 있다. 패션, 뷰티, 예능 등 여러 장르의 프로그램 엠씨로 활약한 만큼 오래 살고 볼일에서 출연자들과 소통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혜진의 엠씨도 섭외 중이다. 오래 살고 볼일 제작진은 오는 십육일까지 지원자를 모집한다. 오래 살고 볼일은 인생 이막을 여는 엄마, 아빠와 이를 응원하는 자녀들의 이야기다.
자녀들의 지원으로 모델에 도전하는 부모님, 나이에 갇혀 살고 싶지 않은 오십 세 이상 중년들이 모델에 도전하는 이야기를 그려낸다. 사회에서 은퇴할 나이가 되었지만 여전히 활력 넘치는 중년. 자녀들은 몰랐던 자랑하고 싶은 젊은 시절 등 출연자들의 다양한 사연과 모델에 도전하는 좌충우돌 스토리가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여러분 무슨 의견이 있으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채널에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